미국이 로봇 관련된 행정명령을 내년 상반기에 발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과 일본 로봇 부품사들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금요일 날 찍고 있는데 오늘 또 반등이 또 강하게 SPG를 비롯해서 클로버, 로보티즈 다 반등이 나옵니다. 로봇주는 굉장히 모멘텀이 살아있고 모멘텀이 앞으로 훨씬 더 강화될 것 같아요. 굉장히 재미난 개념이 있는데 바로 AGI, 범용 휴머노이드가 필수적으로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3분기 현재 국내 로봇주 상황과 4분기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최근에 주가가 좀 조정을 받았는데 고점에서 한 15% 정도 빠진 거거든요. 오늘 저희가 금요일 날 찍고 있는데 오늘 또 반등이 또 강하게 또 SPG를 비롯해서 클로버, 로보티즈 다 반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시장에 주도주고요. 확실히 빠질 때 많이 빠진 거를 한 방에 또 다 회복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많이 빠진 거라고 말하기도 좀 그래요. 왜냐면 다른 거는 뭐 30% 40%씩 훅 빠지는데 로봇주 고점 대비 15% 빠지고 여전히 신고가 영역에 있습니다. 자, 로봇주는 굉장히 모멘텀이 살아있고 모멘텀이 앞으로 훨씬 더 강화될 것 같아요. 굉장히 재미난 개념이 있는데 바로 AGI, 인공지능이란 개념인데요. AGI를 결국은 범용 휴머노이드가 필수적으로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로봇 AI 모델 성공률 자체가 산업용이나 가정용에 배치되기에도 약간 부족한 90% 정도 됩니다. 100%가 돼도 상용화 될까 말까인데 아직 90%니까 당연히 로봇 AI 모델 성공률을 100% 높이기 위해서 모델을 고도화하고 있는데, 그러려면 물리 데이터가, 하드웨어 데이터가 필수인데, 지금 재미난 상황은 빅테크들이 메타 그리고 오픈 AI, 아마존, 구글이 이 부족한 하드웨어 물리 데이터를 보충하기 위해서 데이터 수집 목적으로 휴머노이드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데이터에 대한 접근 방식은 중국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정부가 지원해서 지자체별로 자체 플랫폼을 통해 수집한 물리 데이터를 오픈소스로 공개하는 방식, 정부가 주도하에 중앙화된 데이터 처리 방식을 쓰고 있고요. 미국은 각각 개별 기업들이 주체가 돼서 물리 데이터를 각 기업별로 오픈소스가 아니라 직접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해서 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로봇의 AI 모델 완성도 자체가 현재 낮기 때문에 하드웨어적으로도 아직 기술적으로 많이 완성이 돼야 됩니다. 결국은 로봇은 휴머노이드가 성능도 향상시키면서 원가도 절감해야 되는데, 원가 절감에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나 하드웨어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액추에이터의 단가를 낮춰야 됩니다. 그런데 중국은 굉장히 빠르게 액추에이터 단가를 낮추고 있고, 미국은 앞으로 액추에이터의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감속비라고 하죠. 감속비를 낮추는, 감속비를 낮추려면 토크의 모터는 올리면서 속도는 떨어뜨리는, 그래서 저감속비를 쓰고 있는 QDD 액추에이터가 엄청나게 관심을 받고 있고 로보티즈도 개발하고 있고 QDD 타입으로 바뀔 것 같아요. 그러면 감속기의 원가도 떨어뜨리게 되고요. 근데 충격 분산이나 완화, 그리고 사람 충돌할 때 더 안전하고 동적 보행에 대한 안정성까지 좋아지는 구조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성능은 뛰어난데 원가가 절감되는 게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세 번째, 사람의 손과 동일한 형태의 높은 작업 자유도를 가져야 되는데, 그래서 로봇손이 사람의 손에 가장 가까운 옵티머스가 거의 자유도가 23, 4 달할 정도로 가장 높은 자유도, 사람의 손과 거의 흡사한데, 액추에이터가 약하면 소형 액추에이터 같은 경우는 악력이 떨어져요. 쥐고 있는 힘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로봇 손의 자유도를 올리려면 당연히 가장 최상의 액추에이터를 써야 됩니다. 손가락 관절 사이의 공간적 제약도 해소해야 되고요. 그래서 너무나 액추에이터가 중요하고 앞으로도 최소한 1, 2년 동안은 액추에이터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로봇 손도 중요해, 액추에이터도 중요해. 이 모든 모멘텀을 가졌던 로보티즈가 ten bagger가 된 겁니다. 내년은 휴머노이드 양산의 원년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테슬라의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옵티머스 내년 1분기에 버전 3, 3세대 최신 버전을 공개를 합니다. 테슬라만 있냐? 테슬라의 가장 강력한 경쟁사 피규어 AI도 내년에 12,000대를 양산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규어 AI가 4년간 누적 10만 대의 출하 목표도 세웠습니다. 피규어 AI만 있냐? 중국의 유니트리, 그리고 여기는 국적이 되게 신선해요. 노르웨이입니다. 원엑스 테크놀로지. 여기도 최초로 휴머노이드 양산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아마존 디지털한 물류 로봇이죠. 애질리티 로보틱스. 그 다음에 중국의 유비테크, 에지봇, 이런 다양한 휴머노이드 업체들이 내년에 대거 양산 계획을 발표하는, 실제 양산을 하는 휴머노이드 양산의 원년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 휴머노이드는 여전히 핵심 공급망의 63%가 중국의 영향권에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물자로 선정을 했습니다. 액추에이터를. 과거에 배터리를 에너지 안보 차원에서 전략물자 선정했듯이 로봇의 핵심 부품 액추에이터도 전략물자로 선정을 하면서 언제든지 액추에이터는 미국 정부의 규제 대상이 될 수 있다. 즉 액추에이터에 대한 조달 불안정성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휴머노이드 업체들과 유럽의 휴머노이드 업체들은 비중국 value chain에 대한 상당히 반사 수혜를 국내 기업들로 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내년에 테슬라의 옵티머스 버전 Gen 3만 공개되냐? 아닙니다. 엔비디아의 GTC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로봇에 관련된 또 다양한 모멘텀이 나오고요.
내년에 5월에서 6월 달에 중국의 유니트리가 10조 value로 신규 상장이 됩니다. 미국은 5월까지 상무부에서 로봇 관련된 관세부과 결정이 되고요. 미국이 아마 로봇 관련된 행정명령을 내년 상반기에 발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로봇 경쟁이 계속 심화된다고 하면 공급망의 전환 관점에서 한국과 일본 로봇 부품사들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로봇 회사들 중에 top tier 수준의 매출 사이즈, 약 2,800억 정도의 매출 사이즈의 HD 현대 로보틱스가 이미 기업공개 주관사 선정을 했고 내년에 빠르면 내년 안에 상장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대차가 차세대 로봇 플랫폼 모베드의 양산형을 최초 공개했고요. HL 만도가 원주 공장에서 국산 휴머노이드 앨리스 M1을 투입을 했고, HL 만도가 본격적으로 CEO Investor Day, 엊그제 한 CEO Investor Day에서 액추에이터를 개발하고 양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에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로보티즈의 액추에이터 구매를 또 늘리기도 했습니다. 내년에 상당히 많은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된 양산과 다양한 모멘텀이 폭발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장 1월 달에 세계 최대 가전박람회 CES에서 현대차 그룹을 비롯해서 다양한 자동차 관련 기업들이 이제는 로봇 박람회라고 할 정도로 로봇에 대한 많은 신기술과 어떤 양산 스케줄, 로봇에 대한 어떤 기술을 밝힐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자동차 부품주들이 상당히 많은 부각을 받고 있는 이유는 기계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서 기술적 유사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실제 자동차 부품의 공정과 로봇의 부품을 만드는 공정이 40% 정도까지 굉장히 높은 유사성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동차 부품사들이 실제 로봇 부품을 참여하겠다고 밝혔고, 앞으로 로봇 참여에 밝히겠다고 나온 자동차 부품사들도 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로봇용 감속기 SPG와 SBB테크가 최초로 일본 하모닉 드라이브 거의 90%, 95% 독점하던 감속기 시장을 국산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액추에이터를 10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한다고 하면 로봇당 3천만 원의 매출이 발생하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액추에이터가 가장 최대로 많이 들어가니까 옵티머스 젠3 버전 같은 경우는 44개가 들어가니까 약 액추에이터 44개 기준으로 하면 4,400만 원의 매출이 발생하고요. 드디어 규모의 경제인 휴머노이드 로봇 10,000대 체제가 된다고 하면 매출이 3천억 또는 4,400억이 발생하는 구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까 현대차 말씀드렸는데 현대차 역시도 2028년까지 미국에서 휴머노이드를 연간 3만 대 수준을 양산 계획을 밝혔습니다. 당장 내년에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실제로 휴머노이드 로봇 테스트를 마치고 실제 양산에 대한 구체적인 어떤 로드맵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엔비디아가 젠슨황이 AI 최종 종착점은 로봇이라고 밝힐 정도로 로봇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크고, 로봇 관련돼서 정부에서 우리 physical AI의 테스트 베드로 최대한 활용하라고 했고 K 휴머노이드 연합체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엄청나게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로봇 관련된 회사들이 계속 내년에도 부각받을 수밖에 없고, 대표적으로 적자였던 로보티즈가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적자 회사인 클로봇이라는 로봇 소프트웨어 기업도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내년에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로봇 회사들은 숫자가 내년부터 찍히기 시작하고 있다. 거기에 탈중국이라는 반사수혜, 탈중국 공급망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상황이고, 속속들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통해 또는 테슬라를 통해 검증받는 로봇 부품사들이 늘어나면 글로벌 수준은 더 확대될 거로 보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로보티즈가 중앙아시아의 생산 공장의 capa를 우리가 액추에이터 3만 대 수준에서 30만 대까지 10배 늘린다고 했습니다. capa를 괜히 10배를 늘리는 게 아니겠죠. 그만큼 매출이 10배 이상 사이즈가 커질 거라는 일종의 자신감의 표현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로봇 관련돼서 앞으로는 아직까지는 기능 중심이었다면 앞으로는 로봇이 인지하고 판단하고 실제 수행하는, 그리고 인지 판단을 위해 필요한 로봇 센서, 그리고 로봇 칩, 이 두 가지, 거기에 배터리까지, 센서, 배터리, 칩, 요거에 대한 부품 수요가 상당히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26년, 27년 초까지는 여전히 액추에이터가 가장 로봇 부품 내에서 가장 폭발적으로 여전히 계속 성장하는 그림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동차 부품 회사들 중에 아까 말씀 안 드렸던 현대모비스 역시도 직접적으로 액추에이터를 설계하겠다고 하고 개발하겠다고 했으니까 굉장히 이 현대차가 갖고 있는 보스턴 다이나믹스하고의 시너지를 충분히 기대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마지막 소프트웨어 업체 중에 클로봇이라는 업체가 있는데 클로봇 역시도 결국은 자율주행 로봇 소프트웨어 플랫폼이거든요. 근데 이 클로봇이 하드웨어 껍데기를 보스턴 다이내믹스 거를 씁니다. 그런데 거기다 구독 모델, 라스라고 하는 구독 모델까지 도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 클로봇이 최근에 로보티즈가 맨 처음에 갔고, 로보티즈 주춤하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 갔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주춤하니까 고영이 갔고, 고영이 주춤하니까 로보스타 갔고, 로보스타까지 주춤하니까 이제 하이젠 R&M이 갔고, 그 다음에 고영이 미친 듯이 올라갔습니다. 고영 주춤하니까 지금 현재로는 SPG라는 감속기 기업이 미친 듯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안 되는 이 로봇 소프트웨어 쪽에서도 결국은 클로봇 같은 회사들까지 주가가 오르면서 로봇 내에서 굉장히 선순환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내년에 어디 value chain, 테슬라의 옵티머스 value chain이냐, 보스턴 다이내믹스 value chain이냐, 피규어 AI value chain이냐, 중국의 유니트리 value chain이냐, 조금이라도 로봇 value chain 중에 글로벌 로봇 업체랑 계속적으로 어떤 협업 또는 계약이 나오는 로봇 업체들한테 수급이 쏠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로봇 관련된 기업들은 자체적인 자동차 부품 회사가 로봇 부품을 개발하겠다고 하는 것처럼 자체적인 일종의 생산 라인 아니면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회사하고의 협업 관계의 증가, 그리고 로봇 관련된 기업들이 적자 탈피, 흑자 전환, 실적 turnaround, 그리고 정부에서 밀어주는 글로벌 정부 정책에 대한 로봇 모멘텀, 그런 것들이 좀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